작년 일 년간 카드 부정 사용이 오만 육천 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상반기 신용등급이 떨어진 기업 수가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매출 격차가 평균 다섯 배까지 벌어졌습니다. 삼성전자가 미세공정 경쟁을 주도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 경제 현장의 임동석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에서는 기관의 매도세에 밀려서 결국 하락 마감한 채 장을 마쳤습니다. 증권부 강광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자세한 마감 시황부터 들려주십시오.
네, 장 초반 외국인의 매수자금 유입으로 상승세를 보였던 코스피 지수가 기관의 매도폭이 확대되면서 하락 반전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전거래일보다 영 점 사구 퍼센트 떨어진 이천오십삼 점 일삼으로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기관이 천육백칠십삼억 원어치 규모로 순매도했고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천팔백이십육억 원, 칠억 원 규모로 사들였습니다. 업종별로는 통신업, 섬유의복, 비금속 광물 등은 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 은행, 운송장비, 의료정밀 업종은 다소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생명을 제외한 전 종목이 내렸고 현대모비스, 현대차, 엘지화학 등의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네, 그리고 최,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서 개미들의, 개미 투자자들이 대량 주문이 상당히 늘었다고요.
네, 최근 코스피가 상승세를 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대량 주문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량 주문이란 주문 금액이 일억 원 이상이거나 주문 수량이 일만 주 이상인 경우를 말합니다. 한국거래소가 올해 일월 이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개인 투자자의 대량 주문 내역을 조사한 결과 팔월에 일억 원, 일억 원 이상 거래한 개인의 대량 주문은 일평균 만 사천구백육십 건으로 일월에 비해 이십오 점 사삼 퍼센트 늘었, 늘었습니다. 또 일만 주 이상 거래한 개인의 대량 주문 건수는 일평균 이만 육천육백이십팔 건으로 일월에 비해 이십육 점 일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개인의 일억 원 이상 대량 주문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은 부산가스로 총 주문 건수 이만 팔백이십일 건 중 대량 주문 건수가 오백삼십 건에 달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 건설화학, 영원무역홀딩스, 넥센, 삼성전자 등은 뒤를 이었습니다. 개인의 일만 주 이상 대량 주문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으로는 미래산업이 꼽혔습니다. 총 주문 건수 오만, 오십오만 사천삼백구십일 건 중 대량 주문 건수는 십일 점 삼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유니캠, 우리들제약, 슈넬생명과학, 동양 등 주로 주당 가격이 천 원 이하인 저가주들이 상위권에 포함됐습니다.
네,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 소식에 회사채 발행을 재개한 기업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전해주십시오.
네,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서 기업들이 한동안 미뤄뒀던 회사채 발행을 속속 재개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확정으로 회사채 발행 여건이 한층 더 좋아졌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난 십사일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면서 대기업 계열사 및 일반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루브리컨츠는 다음 달 이십오일 만기 도래하는 회사채를 상환하기 위해 이르면 다음 달 초 오 년 만기 천오백억 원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에스케이루브리컨츠가 회사채를 발행하는 것은 지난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로 처음입니다. 하이트진로홀딩스도 다음 달 십구일 만기가 돌아오는 회사채를 상환하기 위해 구백억 원 규모로 회사채를 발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 들어 두 번째 회사, 회사채 발행인데요. 부실채권 전문 투자기관인 연합자산관리, 유암코도 다음 달에 회사채를 찍을 예정입니다. 기관 투자가들로부터 인기를 얻지 못했던 건설사들도 회사채 발행을 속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건설은 다음 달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 최대 천오백억 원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할 예정이고, 현대건설도 비슷한 규모의 회사채 발행을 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강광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작년 일 년간 카드 부정 사용이 오만 육천 건에 달해 이천십 년보다 일 점 팔 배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은 최근 지급카드 이용 현황 및 주요 과제 보고서에서 지난해 카드 부정 사용 건수가 카드 위변조는 이만 천여 건으로 이천십 년보다 구십육 퍼센트 늘고 도난 분실도 삼만 건으로 육십팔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카드 결제가 확산되는 가운데 보안 문제, 수수료 합리화 등이 앞으로 극복해야 할 과제로 부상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카드사의 수익성도 가맹점 수수료 인하, 현금 서비스 이용 둔화 등으로 악화되는 추세여서 마케팅 비용 축소 등의 노력이 필요한 것으로 지목됐습니다. <clears throat> 장기 경기 침체와 기업 실적 부진 등으로 올 상반기 신용등급이 떨어진 기업 수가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기업평가에 따르면 올 상반기 신용등급이 떨어진 기업 수는 삼십이 개사로 지난해 같은 기간인 이십일 개사보다 십일 개사가 늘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가장 많은 것입니다. 신용등급이 올라간 기업 수는 아홉 개사로 지난해 같은 기간인 십육 개사보다 일곱 개사가 줄었습니다. 올 상반기 등급이 하락한 삼십이 개사 중 대기업은 삼십 개사에 달했습니다. 더구나 앞으로 등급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부정적 전망 부여업체 이십사 개사 중 한 개사를 뺀 이십삼 개사가 모두 대기업이어서 앞으로 대기업 중에서 신용등급이 추가 하락하는 사례가 나올 가능성이 큰 상태입니다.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매출 격차가 평균 다섯 배까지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 김한표 새누리당 의원은 오늘 중소기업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전국 전통시장은 지난해 기준 천삼백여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전통시장의 전체 매출액은 이천구 년 이십이조 원에서 이천십삼 년 십구조 구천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대형마트와의 평균 매출 격차도 갈수록 커졌습니다. 이천구 년 대형마트 평균 매출이 전통시장의 사 점 사 배였으나 이천십이 년에 다섯 배로 벌어졌습니다. 김한표 의원은 전통시장이 특화상품 개발, 품질 혁신 등에 힘쓸 수 있도록 정부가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미세 공정 경쟁을 주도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이 분기 메모리 반도, 메모리 반도체 매출액은 육십칠억여 달러로 일 분기보다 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전 분기인 삼십이 점 사 퍼센트보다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면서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 같은 점유율은 이천십이 년 이 분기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이후 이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삼월부터 세계 최초로 이십 나노 디램 양산을 본격화했습니다. 생산성 측면에서 이십 나노 디램은 이십오 나노 디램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 나노급 디램보다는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금융권에 거세게 불어닥친 감원 여파로 금융권 일자리가 일 년 사이 다 오만 개 가까이 줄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금융보험업 취업자는 팔십사만 오천 명으로 지난해 칠월 팔십구만 사천 명보다 사만 구천 명, 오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같은 감소폭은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컸습니다.
금융권 취업자 감소는 증권보험은행권의 구조조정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증권업에선 연초 매각을 앞뒀던 동양증권에서 오백 명, 사월에 삼성증권에서 삼백 명 안팎이 희망퇴직 형태로 회사를 떠났습니다. 보험업에서도 상반기에 삼성과 교보생명 등에서 희망퇴직 등으로 천오백여 명을 줄였습니다. 은행도 상반기 한국시티은행 등에서 육백오십여 명의 인력 조정을 진행했습니다. 네, 그동안 애물단지 취급을 받던 수도권의 미분양 아파트가 최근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름 휴가철에 언뜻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건설부동산부의 신희철 기자를 연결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이 미분양 발생 아파트 모델하우스에서 방문객도 상당히 붐비고 이 계약도 속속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여름 휴가철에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계약한다는 게 언뜻 이해는 잘 안 갑니다. 자, 어떤 상황인지 설명부터 주십시오.
예, 여름 휴가철이 겹친 부동산 비수기임에도 이전보다 두 배가량 빠른 속도로 미분양이 해소되고 있습니다. 한 단지에서 하루 스물다섯 건의 미분양 계약이 이루어지는 사례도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방문객이 넘쳐나면서 공급 과잉 우려를 낳았던 서울의 대규모 재개발 단지들도 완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천여 가구에 달하는 김포 한강 센트럴 자이의 경우 휴가철이 무색하게 주말 하루 평균 스물다섯 건, 평일에도 열 건 정도의 계약이 성사되고 있어 조기 완판 기대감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칠월 이전 이 단지의 미분양이 주말 하루 평균 열 건, 평일 다섯 건 정도 팔려나갔던 점을 고려하면 미분양 소진 속도가 두 배나 빨라진 것입니다.
네, 이 경기 지역 공급된 미분양 아파트도 이 대단지 아파트에서 상당히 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자, 서울 지역 공급 아파트들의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서울 지역에 대규모로 공급된 재개발 아파트의 미분양 거래에도 속도가 붙었습니다. 마포구 아현 삼 구역을 재개발해 짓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의 경우 총 삼천팔백여 가구 중 일반 분양 물량이 팔백팔십오 가구에 달하는데요. 현재 미분양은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 백 가구도 채 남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서대문구 가재울 뉴타운 사 구역을 재개발한 상암 디엠씨 파큐브 자이 역시 완판을 앞둬 분양업자들이 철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총 사천삼백 가구 중 일반 분양이 천오백오십 가구에 달해 미분양에 대한 우려가 컸지만 최근에는 물량이 없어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자, 근데 여름 휴가철에 이 미분양이 불티나게 팔리는 상황이 잘 이해는 안 가는데요. 어떤 이유에서 이런 상황이 생긴 겁니까?
네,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은 휴가철 비수기임에도 미분양 판매가 눈에 띄게 늘어난 것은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새 아파트 선호 현상, 미분양 혜택 등이 종합적으로 맞물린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지난 칠월부터 서울 강남권 재건축 시장을 중심으로 시작된 시장 회복, 회복세가 기존 주택시장과 신규 분양 시장을 넘어 미분양 아파트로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와 달리 미분양 아파트에 대한 선입견이 줄어들면서 전략적인 이유로 미분양 아파트에 주어지는 혜택을 활용해 새 아파트를 장만하는 수요자들도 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건설사들이 미분양 아파트를 계약할 때 제공하는 중도금 전액 무이자, 발코니 무료 확장 등의 혜택을 적용받아 구매 비용을 줄이는 합리적인 소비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네, 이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기조로 이제 미분양 시장까지 함께 분위기가 좋아졌다는 설명인데, 자, 이 같은 시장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까요?
예, 수도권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우세한 만큼 당분간 미분양 아파트도 호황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건국대 부동산연구원에 따르면 전국 부동산 전문가 백여 명 중 수도권 응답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수도권 주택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보합세를 유지할 것이라는 응답은 십오 퍼센트, 하락을 예상한 응답자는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분위기에 편승해 건설사들이 신규 분양 물량을 대거 쏟아낼 경우 미분양 적체가 다시 심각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기존 공급량과 신규 주택 수요를 꼼꼼히 따져보지 않은 상태에서 분양가나 상품 경쟁력이 떨어지는 주택들을 선보일 경우 대거 미분양 사태를 빚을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신희철 기자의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아자동차가 오는 시월 중국과 미국에서 케이포와 신형 카니발을 선보이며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현재 중국에서 판매 중인 K시리즈는 케이투, 케이쓰리, 케이파이브 등 세 가지로 올해 들어 칠월까지 K시리즈는 이십일만 사천여 대가 팔렸습니다. 이는 기아차가 올해 중국에서 판매한 아홉 개 차종 누적 판매량인 삼십오만 오천여 대의 육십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사실상 K시리즈가 기아차의 중국 시장을 견인하고 있는 셈입니다. 기아차는 미국 시장에서도 신형 카니발을 앞세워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칩니다. 구 년 만에 새로 나온 신형 카니발은 국내 시장에서 출시 두 달 만인 칠월 베스트셀링카 이 위에 오를 정도로 경쟁력을 인정받아 미국 시장에서도 승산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삼성전자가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유럽 주요국에서 백오 인치 커브드 유에이치디 티비 판매를 개시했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세계 최대 곡면 티비인 이 제품은 이십일 대 구 비율의 와이드 스크린으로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풀 에이치디보다 다섯 배 선명한 해상도로 압도적인 몰입감이 강점이며 밝은 화면에서도 미세한 밝기 차이까지 쉽게 구분되도록 명암비를 강조한 핵심 기술을 담았습니다. 내장 스피커는 백육십 와트 출력을 사용해 실감나는 사운드를 만들어냈습니다.
대림산업은 다음 달 중순 경북 구미시 선산읍 교리 이 지구에 이편한 세상 구미 교리 아파트 단지를 분양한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편한 세상 구미 교리는 총 열두 개 동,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팔 층으로 구성됐으며 전용 면적 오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의 팔백삼 가구 규모입니다. 세대 내부와 외벽이 만나는 모든 부분에 끊임없이 단열 설계가 적용돼 결로 발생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거실과 주방 공간은 기존 이십 밀리미터보다 세 배 두꺼운 육십 밀리미터 바닥 차음재를 적용해 층간소음이 저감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단지 인근에 대형마트 두 곳 및 외과, 정형외과 등의 클리닉센터, 각종 관공서 등이 위치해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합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이나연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영남 해안을 중심으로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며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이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비는 오후 들면서 중서부지방부터 점차 그치기 시작해서 밤늦게는 대부분 지방에서 그치겠는데요. 오늘부터 내일까지 내리는 비의 양은 서울, 경기, 강원 영서, 그리고 제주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에 충청, 강원 영동, 호남과 영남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습니다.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요. 특히나 충청 이남과 강원 남부지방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비가 오면서 낮 기온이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역시 평년 기온보다 낮으면서 서울이 이십오 도, 대구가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중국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오다 대체로 낮부터 점차 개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 이십오 도, 춘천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리고 비오다 대부분 저녁에 개겠습니다. 한낮 기온 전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육 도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흐리고 비오다 대부분 저녁에 그치겠습니다. 한낮 기온 속초와 강릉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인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센 경제 현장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